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동해시는 대표 항구인 묵호항을 삼 단계에 걸쳐 재개발해 관광지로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현재 일 단계 사업이 끝나고 이 단계 사업이 계속되고 있는데 아직 풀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배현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 묵호항 일 단계 재개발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모두 백십오억 원을 들여 여객선 터미널을 만들고 주차장과 공원 등을 갖췄습니다. 묵호항은 삼 단계로 나눠 재개발되는데 현재 이 단계 사업 계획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 단계 사업은 이미 제삼 차 항만 재개발 계획에 포함돼 십 년 동안 전체 백십만 제곱미터 면적의 체류형 테마 관광시설을 조성하는 내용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동해시는 동해항에 있는 국제 여객선 터미널을 이곳 묵호항 삼 부두로 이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정부의 재정 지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재개발 사업에 민간 자본이 유치돼야 하는데 기존 여객선 터미널과 함께 국제 여객선 터미널이 들어와야 투자자들이 매력을 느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일단 국제 여객선 터미널 이전 신축에 필요한 백오십억 원을 정부로부터 지원받고 친수 공간은 직접 개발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민간 사업 유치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국제 여객선 터미널을 신축하는 계획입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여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구상은 우선 이천이십오 년에 고시 예정인 해양수산부의 제사 차 항만개발 수정 계획에 반영돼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반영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동해시에서도 저번에 찾아와서 설명을 했었고 검토는 해봐야 되는 거고 반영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사실 검토에 따른 결과라서 답변을 드리긴 어려운 상태고요.
여기에다 동해시는 묵호항의 물류 기능을 배제하기 위해 시멘트 업체의 화물 선적기를 이동시켜야 합니다. 동해 묵호항의 관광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강원도가 이영표 강원에프씨 사장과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팀 성적과 구단 경영 성과 상승, 팬들과의 호흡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인 이 대표와의 결별에 팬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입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금융이 아니라 프로축구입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프로축구 강원에프씨의 구단주입니다. 이 년 임기가 끝나가는 이영표 대표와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영표는 지난해 일월 대표에 취임했습니다. 전임 최문순 지사가 명문 구단으로 키워달라며 임명했습니다.
강원도는 재계약을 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 지사가 새 사람과 구단을 운영해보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전용구장 건립 갈등도 없다고 할 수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이 대표가 거둔 성과를 보면 의외입니다. 강원에프씨는 창단 이후 최고 성적을 거뒀습니다. 양현준 같은 선수를 키워 강원 축구의 위상도 높였습니다. 구단 경영 상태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지난 시즌 K리그 구단 운영 수익률 일 위를 올렸습니다. 올해 매출도 팔월까지 지난해보다 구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올해 유료 관중수도 사십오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구단 직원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이영표 대표님 오시고 나서 구단 자체가 되게 많이 좀 좋아졌어요. 그 전에랑 좀 다르게 좀 일, 일하는 분위기, 즐기는 분위기.
음. 음.
네, 그래서 직원들 만족도가 컸어요.
강원에프씨 공식 서포터즈인 나르샤는 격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 잘하는 대표가 필요하고 이영표가 훌륭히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재계약 불발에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또 재계약을 다시 고려할 것을 강하게 요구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도지사와의 면담도 요청했습니다.
올해는 작년과 틀리게 많이 변화가 됐고 구단도 많이 성장을 했는데 또 이영표 대표가 안 한다고 해서 바지 끄덕이 잡고 해달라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
강원도 홈페이지에도 김 지사를 비난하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축구를 정치적 수단으로 쓰지 말라는 내용이 대다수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오늘부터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이 시작돼 강원도와 산림청, 소방청 등 유관기관들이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강원도 산불방지센터와 강원소방본부 열여덟 개 시군 등은 오늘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산불 진화 헬기 서른세 대와 전문 진화대 천구백여 명을 배치해 산불 예방과 초기 진화 대응에 나섭니다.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올해 가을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상돼 산불 발생 위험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강원도가 육아 기본수당 지급 대상을 이천이십육 년 만 팔 세 미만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와 보건복지부는 현재 만 사 세 미만까지 받을 수 있는 육아 기본수당을 매년 한 살씩 늘려 이천이십육 년 만 팔 세 미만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지급액은 만 일 세에서 삼 세는 월 오십만 원, 사 세에서 오 세는 삼십만 원, 육 세에서 칠 세는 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강원도는 향후 육아 기본수당을 만 십 세까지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우리나라는 수년째 자살률 일 위 국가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요. 강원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달 통계청에서 발표한 사망 원인별 통계에서 강원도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자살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행인이 공터에 주차된 차량 앞을 서성입니다. 어디론가 전화를 건 뒤 경찰차와 일일구 구급대원이 도착합니다. 차량 안에는 찢어진 약봉지와 빈 술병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보호자분하고 연락을 해야 됩니다. 보호자분 연락처 좀 주십시오.
자살 시도를 하다가 쓰러진 여성을 구조합니다. 각 시군과 소방 등 유관기관이 함께 자살 시도자를 막는 모의 훈련이 이뤄졌습니다.
또 지역사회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정신건강복지센터 선생님들, 그리고 경찰, 소방관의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자살 시도자가 발생했을 때 대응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통계청이 발표한 시도별 사망 원인 현황을 보면 지난해 강원도의 자살 사망자 수는 모두 오백일 명. 하루 평균 일 점 삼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또 십만 명당 자살률은 이십칠 점 삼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강원도의 자살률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십팔 점 칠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십오 점 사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다시 이십칠 명을 넘어선 겁니다. 강원도는 지난 이천십일 년 자살 예방 조례를 제정하고 해마다 자살 예방 시행 계획을 세웁니다. 자살 고위험군을 관리하고 위험 환경 개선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 관리는 아직 부족합니다.
산간 지역이나 이런 고령자가 많다면 어, 그분들이 겪고 있는 삶의 고통, 어려움들이 뭔지에 대해서 좀 캐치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사회복지 정책을 잘 보강하는 게 자살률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세부적인 사례 관리를 통해 강원도의 자살률을 낮추기 위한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인 예방대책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지난해 강원도 내 사 년제 대학교 재학생 오천 명 이상이 학교를 그만두고 중도 탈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 알림이 공시를 보면 지난해 삼월부터 올해 이월 말까지 도내 사 년제 대학에서 재학생 오천오십구 명이 중도 탈락했고 신입생도 천사십팔 명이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교별 중도 탈락 학생 비율을 보면 경동대가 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 강원대 본교 육 점 일 퍼센트, 가톨릭관동대 오 점 구 퍼센트, 강릉원주대 오 점 육 퍼센트, 강원대 제이 캠퍼스 오 점 삼 퍼센트 등이었으며 경동대는 신입생 중도 탈락 비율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열 명 중 세 명이 학교를 그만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속초시 조양동의 한 신축 아파트 인근 개인주택에서 땅꺼짐 현상이 발생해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속초시 조양동에 사는 이모 씨는 어제 오전 집 마당에 깊이 삼 미터, 지름 칠, 팔 미터가량의 구멍이 뚫린 것을 발견해 속초시에 신고했습니다. 이 씨는 집 앞에 아파트를 지으면서 삼 년여 전에는 지하에서 많은 양의 물과 흙이 땅속에서 마당으로 솟구친 적이 있었다며 땅꺼짐 현상이 갑자기 생긴 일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속초시는 아파트 시공사 측에 땅꺼짐 현장 확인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십여일 만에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넘어서면서 재확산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강릉 이백팔십칠 명, 동해 백사십구 명, 속초 구십구 명 등 이천이백칠십일 명이 확진돼 누적 확진자 수는 칠십오만 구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확진자 수는 늘었지만 중환자는 줄어 병상 가동률은 하루 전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오십팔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전후 심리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학생들에 대해 상담 지원에 나섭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학교 위클래스와 교육지원청 위센터를 중심으로 특별 상담을 집중 지원하고 학생 심리검사와 상담 서비스, 위기학생 진단과 치유, 치료비 지원 등을 지속적으로 실시합니다. 특히 이태원 참사 관련한 심리적 우울이나 불안, 스트레스 장애 등을 겪는 학생들에게 심리치료 지원도 함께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제십일 대 강원도립대 신임 총장 공모에 두 명이 최종 접수했습니다. 강원도는 앞으로 공모 신청자에 대한 자격 요건 심사와 정견 발표 등을 진행한 뒤 김진태 지사가 최종 한 명을 임명 후보자로 지명합니다. 임명 후보자는 도의회 인사청문을 거쳐 문제가 없으면 내년 삼월 취임하고 임기는 사 년입니다. 삼척시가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하는 아이티에스 구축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삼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척시는 내년부터 이 년간 국비 삼십억 원 등 모두 오십억 원을 들여 스마트 교차로와 신호 제어기 설치 등의 아이티에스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구간별 통행속도 정보 수집 장치와 보행자 위험 구간 스마트 횡단보도 등도 함께 설치됩니다. 해양수산부가 내년부터 시범적으로 추진하는 클린 국가어항 시범사업 대상지에 양양 남애항이 선정됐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